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 계약 체결분부터 부동산 거래 신고 기간이 기존 육십 일에서 삼십 일로 단축됩니다. 여러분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신참존입니다. 아, 제가 덕양구청에서 공문을 하나 받은 게 있는데요. 그게 무엇이냐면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 계약 체결분부터 부동산 거래 신고 기간이 기존 육십 일에서 삼십 일로 단축됐다는 안내문을 하나 받았습니다. 오늘 그것을 간단하게 짧게 영상을 올려놓고 참고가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공문 온 것을 화면을 보고 여러분께 설명을 간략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면을 보시죠. 아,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어, 덕양구에서 이렇게, 어, 공문이 왔는데요. 이천십구 년 하반기 부동산 거래 신고 제도 안내 해가지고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이 개정되었습니다. 그래서 신고 기한 단축 등 달라지는 제도가 있어서 교친과 같이 안내문을 송부하오니 업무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왔고요. 그 내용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 내용을 간단하게 보시면은요, 이천이십 년 확 달라지는 실거래 신고제도 안내. 주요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요, 첫 번째, 신고기한 단축입니다. 이게 우리 공인중개사라든가 아니면 실거래가 신고를 하시는 당사자, 매수인이나 매도인이 신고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겠죠. 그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정보가 이거라고 생각하고요. 그 내용을 보면은 부동산 거래 계약 체결 시 실제 거래 가격 등을 신고하여야 하는 기간을 계약 체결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서 삼십 일 이내로 단축하였습니다. 그리고요, 해제 신고 의무화가 새로 신설이 됐는데요. 부동산 거래 신고 후 해당 거래 계약이 해제, 무효 또는 취소된 경우 해제 등이 확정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신고하여야 합니다. 예전에는 이것을 선택사항으로 신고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, 지금부터는 이월 이십일일부터는 이게 의무사항으로 변한 것입니다. 그리고요, 또 하나 신설된 게 외국인의 건축물 취득신고가 신설이 되어서 외국인 등이 건축물 신축 등에 따른 취득신고를 새로 규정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요 적용 시기는요, 중요합니다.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 체결된 계약분부터입니다. 즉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이일 날 계약 체결이 됐다면은 신고기한은 육십 일이고요. 계약 해제 시 신고, 해제 신고는 선택사항입니다. 하지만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 이후 이월 이십삼일 날 계약이 체결했다고 하면은 신고기한은 삼십 일, 계약 해제 시에는 해제 신고 의무가 발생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간략하게 이제 표로 보면은요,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부터는 신고기간이 기존 육십 일에서 삼십 일, 그리고 해제 신고는 선택사항에서 의무사항으로, 그리고 외국인의 건축물 신축은 관련 규정이 없었는데 시-, 새로 신설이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 허위 신고 시에 벌칙 규정이 있는데요. 거래가액의 백분의 오의 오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까 이런 신고 의무를 반드시 준수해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이중계약서를 작성했거나 쌍방거래 형식의 계약서 작성 등은 업무 정지나 등록 취소 등의 행정처분이 취해질 수 있으니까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오늘 정말 짧게 영상을 촬영했는데요. 부동산 거래 신고 제도 육십 일에서 삼십 일로 단축된 거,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 계약 체결분부터 적용된다는 거 꼭 숙지하시고 이천이십 년 거래 신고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